야, 담배 뚫었냐?
당연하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술은?
아, 근데 그것도 뚫었는데 내가 지금 돈이 없어.
아, 맞다, 돈. 아이씨, 돈이 문제인데. 돈 어떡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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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여기 너 말고 누가 있어? 일로 와봐.
네, 저요?
아, 너 일로 와봐.
네.
야, 친구야, 진짜 돈 너무 없어서 그런데 돈 빌려줄 수 있어?
네. 어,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왜 그래, 친구야. 그냥 조금만 빌려줘.
내 오만 원만 빌려줘라.
어,
아니, 뺏는 게 아니라 빌려달라고, 빌려.
아, 제가 그, 네, 그러면,
고마워. 돈 갚아야지.
야, 뚫으러 가자.
잠깐만요. 엠지 영상 보고 가실게요.
아니, 준비. 롤.
케이크 먹고 싶다. 케이크 먹고 싶다. 케이크 먹고 싶다. 케이크 먹고 싶다.
야, 담배 뚫렸냐?
당연하지.
뚫었어? 응, 잘했어. 술은?
아, 그럼 돈이 없어, 내가.
서운합니다.
롤.
아니, 아직.
아, 잘했어, 잘했어. 술은?
아, 그것도 뚫긴 했는데 돈이 없어, 내가.
돈은 돼지야.
야, 친구.
롤.
야, 친구야. 나 지금 돈이 너무 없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친구야, 나 지금 돈이 너무 없어서 그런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돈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롤.
어, 그건 좀 안 될 것 같은데요.
왜 그래, 친구야. 그냥 조금만 빌려줘.
맞아, 오만 원만.